아스피날 대 시릴 간의 경기입니다. 초반 스피드는 막상막하이고 시릴 간이 아스피날의 스피드에 일일이 반응해주는 모습입니다. 문제는 아스피날은 평상시 경기 스피드이고 시릴 간은 평상시 경기 스피드에서 움직임을 맥시멈으로 가져간 스피드인 것입니다. 근육질인 체형인 시릴 간이 아스피날의 압박에 의해서 외곽으로 돌고 빠른 스피드의 리듬을 가지고 싸우면 평상시 초반은 체력이 유지될 수 있겠지만 중후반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시릴 간은 스텝이 점점 느려졌고 느려질 때마다 로우 킥 혹은 카프 킥을 허용하고 있었습니다. 가드 위로 펀치도 얹고 있었고요. 마지막에 지칠 때 나오는 큰 펀치를 휘두르면서 아스피날의 공격을 저지했고 또한 거리 조절이 안 된 깊은 바디킥을 냈고 동시에 왼손으로 눈을 찌르는 모습입니다. 보통 발차기는 주먹을 내는데 주먹으로 해결이 안 돼서 서밋을 감행한 것입니다.